안녕하세요. 나비킴 작가입니다. 어, 구월은 대한민국 미술 축제 기간이죠. 이 중 가장 대표적인 행사라고 할 수 있는 키아프 한국국제 아트페어가 오늘 개막합니다. 게다가 세계 삼 대 페어라고 할 수 있는 프리즈가 어, 올해로 삼 회째 같이 열리고 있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네, 입장 가능하십니다.
네. 네, 이 전시를 관람하시려면 웹사이트에서 어, 티켓팅을 하셔야 되는데요. 여기 좀 티켓팅 비용이 많이 고가긴 합니다. 일반 관람 일 일 입장이 팔만 원, 그리고 매일 오실 수 있는 preview 티켓이 이십오만 원이나 한다고 해요. 근데 작년에 이 티켓팅이 팔만 장이 전부 매진됐다고 하죠. 그만큼 미술 애호가들에게는 필수적으로 찾는 어, 전시가 아닌가 합니다. 어, 여기는 독일의 디갤러리, 어, 유럽 갤러리로서 우리나라에 첫 진출을 하신 이십 년 전에 오신 갤러리이기도 합니다. 그 키아프에 참여도 벌써 이십 회째라고 하시는데요. 지금 뭐 세계적 거장의 작품들도 <laughs> 많이 가지고 오셨어요. 에른스트의 스케치도 보실 수도 있고, 어, 지금 조각 작품도 있어요. 자, 지금 안으로 들어가시면 피카소 작품도 만나실 수 있는데요. 한번 보시죠. 네.
Of mine, very simple. Picasso, nineteen oh four.
어, 지금 피터 관장님께서 직접 설, 작품 설명을 해주셨는데, 사실 이 피카소의 이 작품은 어, 박물관에서나 이렇게 보여줄 수 있을 작품인데, 어, 한국의 키아프를 너무 애정하셔서 이 작품을 들고 와서 보여주신다고 하셨어요. 피카소가 이 서커스 단원들의 생활에도 관심이 많았었는데, 지금 이 당시는 백이십여 년 전쯤? 그러니까 일 차 세계대전도 일어나기 그 전에 굉장히 힘들었던 그 고된 삶의 모습을 표현한 거래요. 보면은 굉장히 야위고 앙상한 이 손가락과 <laughs> 뼈가 드러나는 또 빈 접시들. 예, 그때 정말 궁핍했던 어려운 그 삶을 보여주고 있지만, 어, 이때 예술이 지금에 와서는 어, 지금 가격으로 보면 삼억 칠천이백이네요.
예술은 이렇게 배고픈 우리들 영혼을 채워주고 배부르게 할 수도 있고, 어, 이렇게 좋은 작품을 소장하신 분들을, 어, 이렇게 또 달라지네요. 시의 세월이 지나니까. 네, 하여간 너무 귀한 작품으로 만나게 됐습니다. 네, 여기 그 알랑 클레망의 작품인데요. 알랑 클레망은 프랑스를 대표하는 작가라고 할 정도로 지금 굉장히 최고의 인기 작가라고 합니다. 어, 원래는 여체를 많이 주, 그리시다가, 어, 이제 기하학적으로 추상, 추상의 단계로 넘어가시면서 이제 기하학의 이게 형태에서도 보면 이 리본 작업이라고 하는데 여체의 그 유연한 곡선미를 좀 담고 있습니다. 아니, 선생님 작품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데, 어, 사실 이렇게 키아프 때만 만날 수가 있어서 자주 이렇게 주로 이제 해외전에서, 해외에서 이렇게 선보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선생님의 작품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해요.
그냥 우리 주변에 많이 있는 다섯 가지 색을 크게 봤을 때 그거를 집중적으로 해가지고 어, 작업을 하는데 예전부터 그랬어요. 왜 한 가지 색으로만 할까? 거기에 점처럼 다른 색깔이 있으면 훨씬 좋을 텐데. 그리고 우리 자연에서 초록색 산이 있으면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 할 때 빨강색 등이 있는 것처럼 그런 빨강색이라든지 노란색이라든지 그런 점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작업할 때는 거의 무의식에 가깝게 작업을 하거든요. 그리고 마무리는 약간 의식이 들어가고 그래서 음, 키아프 여기 디갤러리 소속으로 있는 것은 한 오, 육 년 그리고 작년, 그작년 또 코로나 전에 이제 이 프랑크푸르트 디갤러리에서 직접 전시회도 하고 또 운이 좋게 어, 해년마다 좋은 성과를 또 키아프에서 내고 해서 했는데 음, 글쎄 작업하는 게 늘 하면서 이게 맞게 하는지 또 잘 하고 있는지 늘 의문이 들긴 해요.
어, 여기는, 어, 이길이고 갤러리인데요. 어, 지난 화랑미술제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conceptual한 전시를 보여주고 계세요. 아, 이번에는 홍대 회화가에 계신, 어, 최인순 작가님의 솔로전을 보여주고 계신데요. 어, 최인순 작가님은 그 생각의 조각들을 이게 회색의 모노톤으로, 어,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어, 선생님 어떻게 디지털을 활용해서 이렇게 회화적인 경지로 끌어올리시게 되셨는지 그 과정에도 스토리가 많으실 것 같긴 한데, 어, 어떤 계기로 이런 작업을 이렇게 하시게 되셨는지.
만나보시는 작업은 거북선이라는 신작인데요. 거북선이라는 새로운 작업인데 어, 제 자작, 제 제작 과정은 먼저 사진을 찍고 그 사진을 레퍼런스를 이용해서 다시 재구성하는 작업입니다. 그 사진을 바탕으로 어, 그 위에 한 올 한 올 이제 디지털 드로잉을 이, 이용해서 어, 이렇게 디지털 아트를 해오고 있고요. 디지털 아트를 해오는 가장 큰 이유는 저희가 손으로 그리는 거는 정밀하게 그릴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는데 디지털을 이용했을 경우에 zoom in, zoom out을 이용해서 끊임없이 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세밀하고 더 강렬하고 더 이렇게 생동감 있게 작업할 수 있다는 이유에서 이런 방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황선태 작가님의 작품을 만나게 됐네요. 아, 저도 빛을, 그 엘이디 빛을 다루면서 작업을 하고 있어서 제가 전부터 관심 있게 보았던 작가님이시고 또 언젠가 한번 미술관에서 같이 전시를 한 적도 있어요. 근데 이 작가님 작품이 굉장히 인기가 많죠. 어, 근데 왜일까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가 다 이런 따사로운 이렇게 햇살에서 이렇게 잠들고 싶고 이렇게 쉬고 싶고 어떤 그런 우리 내면의 우리의 어떤 쉼의 어떤 빛을, 빛 가운데 쉬고 싶은 그런 정서를 너무 잘 표현하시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어, 이렇게 엘이디를 이렇게, 어, 이 작품 뒤쪽에서 아마 설치를 하신 것 같은데 어, 우리가 또 지향하는 어떤 이렇게 따사로운 곳에 그 느낌을 잘 담아서 표현하신 것 같습니다. 김재훈 작가님, 네, 어, 우리 도넛 작가님으로 더 많이 알려져 계신데 어, 저도 페어 때 나와서 볼 때마다 어, 나도 하나 갖고 싶다 <laughs> 생각을 했었어요.
네, 네네. 네. 네. 네네네.
근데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컬러풀한 작업을 하시게 됐는지, 이 컬러풀한 작업에 담긴 또 어떤 선생님 작가로서의 의미가 있으실 것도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굉장히 화려해서 네, 그런 작업 스토리 좀 들려주시겠어요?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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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그 작가 활동을 하다가 어, 어느 순간부터 밝은 색이 좀 좋아지더라고요. 원래 색깔이라는 게 제가 색약이 있어서 되게 오랜 시간 동안 뭐 갈색 톤이나 약간 크롬 톤이나 이제 그런 작업을 되게 오래 하다가요. 어느 순간 어, 약간 사는 게 삶의 무게가 좀 느껴지기 시작한 다음에 어, 밝은 작업을 좀 해야 되겠다. 나도 이렇게 어, 힘들게 살아가는데 다른 사람들한테 힘을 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갖고 색깔을 쓰기 시작하면서부터 점점 자신감이 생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작업하면서 되게 재밌게 생각하는 게 때로는 사람의 약점이 가장 큰 장, 강점이 될 수도 있구나. 그래서 아마 제가 도다스를 바라보는 눈빛이 어, 색깔을 이해하는 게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조금 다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색약이기 때문에 약간 색깔이 조금 더 자극적이고 조금 더, 어, 더 큰 소리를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별히 이번 시리즈는 조금 잔잔하게 피어오르는 그런 느낌을 좀 만들고 싶어 갖고요. 마치 들판에 꽃이 피는 것처럼 조금씩 조금씩 꽃이 피어나는 거, 어, 어느덧 이제 불혹의 나이가 되다 보니까 아, 이제 슬슬 조금씩 다시 한번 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구나 그러면서 다시 열정을 깨우고 다시 꿈을 깨우고 다시 비전을 깨우면서 약간 이번 작업은 조금 다시 깨어나는, 피어나는 그런 작업을 했습니다.
중앙대에 계신 그 김선두 작가님의 작품인데요. 어, 최근에 학고재에서도 개인전을 여셨죠. 음, 한국화라는 전통에 기반하면서도 이 현대성을 다양하게 모색하고 계시는 작가님으로 알고 있는데요.
저는 특히 이 작품에 많은 공감이 되었어요. 어두운 밤하늘에 휘영청 밝은 달만 바라보면서 올라가시는, 어, 이 어, 언덕길을 올라가시는데 주변의 사람이라고는 나 혼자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작가의 어떤 외로운 이 고행길을 표현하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이 어두운 가운데 빛나고 있는 이 수많은 별들을 벗삼아 뭐 내가 지향하는 것은 빛의 세계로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시는 네, 그런 모습을 담으신 게 아닌가. 어, 이, 물론 이 작품은 이렇게 저처럼 자기 감정에서 자기 상황에서 이렇게 공감하면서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건데요. 저는 그렇게 보았습니다. 어, 여기 주영 갤러리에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작가님들의 작품들, 어, 많이 알고 있을 작품들, 어, 많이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이우환 선생님 작품도 있고요. 그리고 특히 여기 김환기 선생님의 작품 중에서 전에 잘 못 보던 작업인데요. 달항아리 시리즈가 나오시기, 나오기 그 이전 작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초기작을 참 만나기가 어려운데, 아, 오늘 참 흔찮은 작품을 좀 만나게 되었네요. 우리가 또 많이 알려져 있는, 음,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리 시리즈. 여기는 그 호수에 비친 달을, 어, 이제 스케치 하신 거네요. 어, 박래현 선생님의 작품입니다. 일제 강점기를 살아가신 여류 작가이심에도 불구하고, 어, 한국화 재료의 전통성에 기반하면서도 굉장히 다양한 실험들을 모색해 오셨거든요. 참 작가로서, 어, 여러 많은 부분을 좀 배우게 되는, 음, 그런 작가님이십니다.
네, 제 작업은 색채 추상 작업인데요. 평면 안에서의 공간을 찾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추상의 가장 중요한 요소인 색과 선과 면의 세 가지 요소를 가지고 살아있는 그림을 작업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아름다운 색, 그 다음에 뭐 에너지를 주는 선의 표현, 그리고 전반적으로 느낌이 밝고 환해서 이 작업의 명제는 아름다울 길로 이번에 제가 작품을 출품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름다울 길이라는 것은 우리가 희망적으로 미래를 생각하는 그런 시간을 제가 작품으로 표현해 본 작업입니다.
좀 어렵게 많이 작업하고 있을 때 어 이렇게 지방에서 한 오 년 정도 농사지면서 작업을 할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농사지면서 좀 겪었던 일상들이 어 그때는 되게 힘들었는데 이렇게 시간 지나고 나니까 되게 좀 강하게 인상이 많이 남아서요. 그때 경험들을 토대로 '아, 이 농사짓는 게 우리 사는 인생하고 되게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제 어쨌든 그림 주 테마가 좀 어 완벽하지 않은 우리들의 모습을 여러 가지 모습들로 그리는 거기 때문에 그중에 한 가지로 인제 저기 눈 식물들을 키우고 그러는 가꿔주는 테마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허필석 작가님 작품을 보면 다 빨간색 이게 버스가 등장을 해요. 그리고 그 버스 위에는 어, 뭐 어디 그 유목민처럼 어, 무거운 짐을 싣고 어딘가 이동해가는 모습들인데요. 이게 배경들은 계속 다 바뀌는데 이 빨간 버스는 그대로고 보면 번호판도 이렇게 다 다르더라고요. 아마 내가 여행하고 있는 좌표가 달라지는 것처럼 그런 의미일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리고 이 주변에 어, 뭐 사람도 집도 표현이 안 되고 풍경만 있거든요. 어, 마치 내 주변에 복잡하게 널려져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좀 포커스 아웃 시키고 어, 나의 갈 길을 어, 이렇게 어떤 망망대해를 뭐 항해해서 가듯이 끝도 없는 길을 어, 그래도 나의 갈 길을 간다? 뭐 그런 느낌으로도 보였었고요. 어, 이 풍경을 보면 뭔가 현실에서 존재하지만 어, 뭔가 작가님이 생각하시는 어떤 상상의 세계로 이렇게 달려가시는 것도 같아요. 어, 우리가 보고 있노라면 어, 나도 저 차에 타고 그렇게 조용한 그 자연, 대자연 속으로 달리고 싶다는 마음이 드네요. 어, 네, 채성필 작가님, 어, 프랑스에 주로 계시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번에 끼아프에서 어, 그림손에서도 음, 솔로로 이렇게 전시하시게 되셨네요. 선생님 축하드리고요. 근데 선생님 작품이 매체도 좀 독특한 것 같고요. 네, 지금 매체와 소재와 관련해서 선생님 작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어, 제 작업에 대해서 일단은 가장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저는 어, 흙이라는 재료로 그냥 흙의 공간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흙은 어, 저한테는 어, 가장 근원적인 것들, 가장 본질적인 것들을 찾아가는 하나의 도구이고 어, 제가 가져야 될 어떤 주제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대미술의 어떤 복잡 다양한 안에서 저는 제가 생각하는 아름다움의 본질은 어, 가장 본질적인 근원에 있지 않는가. 그리고 그 근원을 찾아나가는 저한테는 화가니까 재료가 되고 어, 보여주는 이미지, 어, 그 주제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 모방되지 않은 자연이지만 그 흙이라는 재료를 통해서 어, 가장 어떤 그 엄마처럼 어, 본질에 가까운 어, 작업을 하고 싶어요. 그, 그 과정에 있습니다. 예.
네, 지금 끼아프에서 아, 저는 그림을 보면서 저에게 말을 걸어오는 작품들 앞에 서서 좀 더 보았고, 그리고 작가님들이 계시면 좀 더 소통하면서 그 작품에 대한 얘기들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어, 작품을 감상한다는 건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처럼 뭔가 나랑 코드가 맞거나 어, 어떤 공감이 되었을 때 그 작품과 더 소통해, 소통하고 싶어지고 어, 그 작품을 보고 또 보고 싶어지는 작품을 또 소장해 가시기도 하고, 어, 많은 사람을 만나봐야 좋은 사람을 우리가 나에게 맞는 사람을 찾을 수 있듯이 작품도 어, 이 전시도 많이 관람하시다 보면 여러분의 마음에 힐링이 되는 그런 작품들을 또 찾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네, 여기까지 끼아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